1953년 이병철 창업주가 제일제당을 설립하면서 CJ그룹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해 11월 우리나라 최초의 설탕이 생산되었고 외국산 설탕의 절반 값으로 팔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을 사로잡게 되었죠. 제일제당은 삼성그룹의 실질적인 모태기업이기도 한데요. 설탕으로 번 자금으로 제일모직, 삼성전자 등 현재 삼성그룹의 주축을 이루는 기업의 설립과 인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993년 제일제당은 삼성그룹에서 분리, 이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본격적으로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1995년 스티븐 스필버그가 설립한 드림웍스에 투자, 1997년도에는 케이블 TV 엠넷을 인수하여 방송 채널을 확보합니다. 1998년도에는 국내 최초의 멀티플렉스 극장인 CGV를 설립하면서 영화관 사업도 시작하게 되었죠. 2002년도에는 식품회사 이미지가 강한 제일제당이라는 사명을 CJ로 변경합니다. 영화 투자부터 배급까지 한국 영화 발전을 주도한 기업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문화 콘텐츠 산업에서 영향력이 엄청난 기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영화 기생충의 배급 투자를 맡아 아카데미 시상식 무대에는 봉준호 감독과 함께 이미경 CJ그룹 부회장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에는 영화 라라랜드를 제작했던 미국 헐리우드 제작사 엔더버 콘텐트의 지분 80%를 7억 7,500만 달러에 인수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식품산업에서 또한 끊임없는 혁신을 진행해왔습니다. 햇반을 필두로 국내 전무했던 즉석밥 시장을 개척하고 글로벌 한식 브랜드 비비고를 선보이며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비비고 만두는 미국 시장 점유율 40%로 1위를 차지하는 성과를 보이기도 했죠. 이병철 삼성 창업주의 적통을 잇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흔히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으로 알고 있지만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정답은 이재용 부회장의 사촌인 이선호 CJ 부장입니다. 이선호는 이병철 창업주의 종손으로 이병철 창업주의 장남은 이맹희, 이맹희의 장남이 이재현 CJ 회장, 그리고 이재현의 장남이 바로 이선호입니다. 이병철 창업주에게는 아들이 3명이 있었는데 장남 이맹희, 차남 이창희, 막내 이건희가 있습니다. 1966년 사카린 밀수 사건으로 이병철 회장의 경영일선에서 물러난 뒤 둘째 이창희가 아버지 이병철이 부정한 일을 저질렀다며 박정희 대통령에게 탄원서를 제출, 이 과정에서 이맹희 또한 관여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받게 됩니다. 이후 이병철은 장남과 차남을 의절한 뒤 막내 아들 이건희를 후계자로 세우게 되었죠. 장남 이맹희는 이병철 회장과의 연은 완전히 끊겼지만 그의 아들인 이재현은 이병철 일가의 장손이었기 때문에 제일제당을 그에게 물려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선호는 이건희 전 회장 자택을 196억 원에 매입하며 화제가 되었었죠. 해당 주택은 삼성그룹 이병철 창업주가 작고하기 전까지 살았고 이병철 회장의 장손인 이재현 회장도 1996년도까지 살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선호 씨의 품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삼성가 종손 이미지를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선호는 1990년생으로 삼성가의 유전병인 샤르코마리투스병을 앓고 있는데 아버지인 이재현 회장, 이부진 신라호텔 사장, 이미경 부회장도 가지고 있습니다. 희귀 유전병으로 손과 발의 근육이 위축되고 약해지면서 손발이 변형되기 때문에 병역은 당연히 면제되었습니다. 그는 미국 컬럼비아대 경제학과를 졸업한 후 2013년 CJ제일제당에 입사했습니다. 그룹 미래전략실의 첫 발령을 받은 그는 이후 바이오산업팀과 식품전략기획팀을 거치면서 경영수업을 받았었죠. 2016년 4월에는 코리아나 멤버 이홍규 씨의 딸인 이래나와 결혼합니다.
코리아나는 1988년 서울올림픽 개막식에서 손에 손잡고라는 명곡을 부른 그룹으로 유명한데요. 손에 손잡고는 전세계에 1700만 장을 판매했다고 추정되고 17개국에서 1위를 차지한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명곡이죠. 멤버 모두 가족관계로 이중 이승규는 배우 클라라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래나와 클라라는 사촌관계인 거죠. 이래나는 한때 연예인을 꿈꾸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학업으로 진로를 변경한 후에는 국내에서 입시 준비를 하여 미국 예일대로 진학합니다. 그녀는 공부뿐만 아니라 운동에서도 두각을 보였는데요. 서울시장배 동호인 펜싱대회에서 1위를 했었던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선호와 이래나는 미국 유학 중 만나 2년간 교제하였으며 당시 지병이 악화되어 투병 중이었던 이재현 회장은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빨리 결혼을 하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남들보다 다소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는데 당시 이선호는 26세, 이래나는 22살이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7개월 뒤인 2016년 이래나는 미국 자택에서 사망하였습니다. 당시 그녀는 신경쇠약으로 학교는 휴학 중이었으며 사인은 가족 요구에 따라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후 이선호는 한국으로 돌아와 CJ제일제당 바이오산업팀 부장으로 근무하며 경영섭을 받았고 2018년도에는 스카이TV 아나운서 이다희 씨와 재혼합니다. 이다희는 미국 퍼듀대에서 사회학과 심리학을 전공했으며 2016년 스카이TV 아나운서로 입사하여 교양, 예능, 스포츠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약했습니다. 이중 야구 프로그램 랭킹 베이스볼을 진행하면서 야구 여신으로 인기를 얻기도 했었죠. 2019년 이선호는 액상 대마초 등 마약을 국내로 밀반입하려다가 적발되었습니다. 당시 그의 가방과 배낭에서는 액상 대마와 대마사탕, 젤리가 무더기로 나왔다고 하죠. 하지만 검찰은 1차 조사를 마친 뒤 이선호를 그냥 집으로 돌려보내면서 특혜 의혹이 일기도 했는데요. 통상 마약사범수사는 신병 확보를 우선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이 씨의 자택을 압수수색했는데 이번에는 그의 CJ 사무실이 빠져 또 한 번 봐주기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재판 결과 징역 3년, 집행유예 4년을 선고받고 석방되면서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비판을 일기도 했죠. 재판부는 피고인은 범죄 전력이 없고 가지고 온 대마가 실제 유통되어 사용되지 않았다. 잘못을 뉘우치고 있다는 것도 고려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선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제 잘못된 생각으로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줬다. 가정에서는 책임감 있는 아들이자 자랑스러운 남편 아빠로 직장에서는 믿음직스러운 동료로 살아가겠다. 이 사건으로 이선호는 업무에서 배제되었고 사내 인사위원회에서는 정직 3개월 처분을 받았습니다. 마약 사건 1년 뒤 CJ그룹 글로벌 비즈니스 부장으로 복귀하였습니다. 당시 CJ 관계자는 그동안 자숙의 시간을 보냈다. 그리고 비즈니스와 본인 역할 관련하여 많은 고민과 공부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주요 업무는 비비고를 비롯한 K푸드 세계화를 위해 해외 시장을 겨냥한 제품을 발굴하고 사업 전략을 수립, 실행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대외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도 했는데요. 미국 프로농구 LA 레이커스 구단주와 만나 글로벌 마케팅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건은 5년간 약 1억 달러 수준으로 역대 최대 규모였죠. LA 레이커스는 다음 시즌부터 유니폼 왼쪽 상단에 비비고 로고를 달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마케팅 활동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이경후는 이재현 회장의 장녀로 미국 컬럼비아대를 졸업하고 2011년 CJ기획팀 대리로 입사했습니다. 이후 CJ오쇼핑 상품개발, 방송기획 등을 거쳐 2016년 미국 지역본부에서 근무합니다. 2018년도에는 막 출범을 알린 CJENM 브랜드 전략 담당을 맡았는데요. 드라마, 영화, 공연 분야에서 한류 열풍을 일으킨 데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와 함께 뛰어난 경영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장남 이선호 부장의 마약 밀반입 사건으로 업무에서 배제된 것과는 대조적이죠. 남편과는 대학 시절 만나 연애 결혼했다고 합니다. 남편 정종환은 컬럼비아대 학사와 석사, 중국 칭화대 경영대학원을 졸업했으며 이후 뉴욕 시티은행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러다 2008년 이경후와 결혼하고 CJ그룹의 경력직으로 입사했다고 하죠. 2018년 정기 임원 인사에서는 아내 이경후와 함께 나란히 상무로 승진한 특이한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전 회장과 딸과 사이가 나란히 별을 달기도 했죠. 이경후는 2021년 상무로 승진 이후 4년 만에 부사장 자리에 오르면서 초고속 승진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현재 2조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 CJ올리브영의 상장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이선호의 지분율은 11%이며 이경후의 지분율은 4%라고 하죠. 만약 CJ올리브영이 상장되면 CJ 지분 확보를 위한 자금 마련이 가능하여 추후 안정적으로 경영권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재계에서는 이선호와 이경후를 퍼스트 이재현, 이미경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장남 이선호는 그룹을 총괄, 장녀 이경후는 콘텐츠 사업을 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미경 부회장은 이재현 회장이 구속되자 CJ그룹의 경영 공백을 메웠을 뿐 아니라 대한민국 최대의 문화기업으로 만들었었죠. CJ그룹 또한 범삼성가로서 장자 승계를 원칙으로 하고 있는 만큼 이선호 부장을 제외한 이경후 부사장의 단독 체제를 그리긴 힘들 것이라고 말하면서 과거 이재현 회장이 부재 중이었던 기간에 이미경 부회장이 그룹을 대신 맡았던 식의 경영구도가 형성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불미스러운 일이 또다시 발생한다면 승계 작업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죠. 일례로 SPC 허선 부사장은 액상대마를 밀반입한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그는 2007년 입사하여 경영수업을 받아왔으나 해당 사건으로 인해 경영에서 영구히 배제되었습니다. 그동안 재벌가 자녀들의 잇따른 마약 적발로 인해 사회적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마약에 쉽게 빠지는 이유는 총 3가지로 요약되는데요. 첫 번째, 재벌가 자제들은 주변에 사람이 많아 상대적으로 공급책을 만나기 쉽다는 점. 두 번째, 재력이 있기 때문에 비싼 가격임에도 구매하기 쉽다는 점. 세 번째, 대부분 외국 유학생활을 오래하여 접근성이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이에 많은 이들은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